이 꽃이 그 저도 처음 받는 꽃입니다. 이 미니 나팔꽃처럼 나팔꽃은 나팔꽃인데 작습니다. 엄청. 아, 이쁩니다. 배도 뭐 아직 달렸고 가지도 뭐 자그마한 게 듬성듬성 달렸습니다. 할매 반찬하고로 이렇게 따보겠습니다. 여기 그 이 밭에 그 지금 몇 년 동안 고추를 심어 보면은 고추가 벌레를 안 먹습니다. 약을 치지 않아도 벌레를 안 먹습니다. 어. 근처에 그 고추 농사 짓는 데가 있으면은 벌레 먹는답니다. 어, 전구지입니다. 전구지. 어, 자르고 뭐 한 열흘 정도 지나면 또 이마에 올라오고. 이 대파라고 사는데 이게 좀 크면 옮겨줘야 되는데 안 옮겨주니까 커도 안 씁니다. 어디든지 뭐 고추 올 때마다 요 볼록볼록하게 한 두 통 정도 따면은 말릅니다. 공기도 좋고 좋습니다. 처음부터 힘냅시다 여러분. 화이팅.